안녕하세요, 로통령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로블록스 피씨에서 마리아나의 베일 업데이트가 적용되는 날인데요. 오늘도 역시나 테스트 서버에서 미리 맛보기를 해보았습니다. 뼈물고기 배를 타주고 로슬릿 베이로 이동하면 전에는 보이지 않던 잠수함 기지가 새롭게 보입니다. 잠수함 기지에서 박사님께 말을 걸어주면 드릴을 받게 되고, 이 드릴로 근처에 있는 바위들을 부셔줍시다. 바위들을 부수다 보면 일정 확률로 잠수함 건설에 필요한 부품들을 얻을 수 있는데, 이것들을 모두 모아서 하나씩 하나씩 잠수함 건설에 상호작용해주면 잠수함 건설이 완료됩니다. 로슬릿 베이 바다 밑에서 마리아나 해구로 향하는 길을 막고 있던 지형도 부셔졌네요. 잠수함을 소환해서 바닷속 깊숙이 이동합시다. 다 도착하면 심해 속 화산지대가 나타나는데 여기가 마리아나는 아닙니다. 저도 아직 가보지는 못했어요. 이곳에서 안쪽으로 쭉 이동해주면 삼십만 원짜리 볼케이노 로드도 얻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개발자 로드가 있으니 이걸 사용해서 낚시해볼게요. 이 심해 속 화산지대에서는 새로운 물고기들이 잡히는데 시크릿 등급의 마그마 레비아탄이 가장 값진 물고기입니다. 마그마 레비아탄을 잡으면 특정 애니메이션이 발동하게 되는데 한번 구경해볼까요? 와, 애니메이션이 뭔가 좀 아쉽기는 한데 그래도 물고기의 생김새만큼은 정말 멋진 것 같습니다. 마리아나로 이동하기 위해서는 이곳에서 각 재료들을 모아 조합을 해준 다음 그 다음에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오늘 업데이트가 완료되면 마리아나로 가는 방법도 확인해서 영상을 업로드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